오늘은 높은 산에 올랐습니다. 바람이 세차게 불어서 어, 한겨울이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춥네요. 입술이 저절로 파르르 떠는 것 같습니다. 저기 마가목이 보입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급경사입니다. 굉장히 낭떨어지네요. 몹시 위험해서 아, 저것은 바라만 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자연산 마가목입니다. 자연산 마가목은 아, 천고지 이상에서 자라고 이렇게 굉장히 아, 위험한, 위험한 곳에서 자랍니다. 아, 근데 이건 다행히 가까이 있어 갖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연놈을 따갖고 따서 가야 되겠습니다. 마, 자연산 마가목은 아, 술과 약성에 좋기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세 병을 담아봤습니다. 한 병은 모임에 협찬하고, 한 병은 지인께 선물, 그리고 한 병은 소장해 보겠습니다.